포스코DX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사범입니다. 오늘 십삼 퍼센트의 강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여러분들 정말 십 분짜리 짧은 영상 왜 지금 매도하는 게 아니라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이 이유들 정말 자세하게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많은 포스코DX 주주님들이 이 영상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어제 무슨 내용이 있었죠, 여러분들? 포스코그룹이 일본 야스카와 전기와 산업용 로봇 공급을 협력했다. 포스코디엑스가 뭐합니까, 여러분들? physical 에이아이를 만들죠. 공장에 들어가는 로봇을 개발하고 있는 이 포스코그룹과 일본 대표적인 전기그룹이 협력을 시작했다. 너무나도 좋은 호재고, 기존에 지금 이 로봇주들이 주목을 받았었는데 포스코 X는, 디엑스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physical 에이아이, 대표적인 우리나라 공장용 로봇을 연구 개발, 생산하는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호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목을 받지, 받지 않고 후발주자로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재료 하나만 봤을 때 포스코 디엑스가 후발주자로서 기존 다른 로봇주들이 올라간 것처럼 상승할 수 있겠구나. 정말 간단하죠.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돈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아홉 시 사십삼 분인데도 불구하고 거래량을 이미 어제보다도 훨씬 뛰어넘었습니다. 정말 중요하죠. 결국 돈이 들어와야 주식은 주가가 상승합니다. 그럼 이제 지금부터 봐야 되는 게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수급을 살펴봐야 됩니다. 특히나 오늘과 같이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기존에 누가 매수했습니까? 지난 일월 십삼일 외인들이 가장 많은 매수를 보여주었고, 그 전에도 십이월 이십구일 외인들이 가장 많은 매수를 보여주었고, 십이월 이십삼일 외인들이 가장 많은 매수를 했습니다. 즉, 장 초반부터 외인들이 빠르게 포스코 디엑스를 사들이면서 상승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차트를 조금 넓게 보면은 여러분들 지금 구간 포스코 디엑스의 바닥이라고도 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고점은 팔만 원 부근이고 지금은 사실상 저점이죠. 그런데 이 기존의 전 고점들, 거래량이 터졌었던 전 고점들에 대해서 오늘 단 한 번의 돌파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매물대를 소화하고 올라갔고 그 뒤에 매물대들은 최소 오만 원 구간까지 두껍지가 않습니다.
얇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꽤 많은 상승이 나와주면서 주가 올라가다가 또 한 번 이 오만 오천 원 구간에서 저항을 맞은 뒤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면서 신고가를 도전하는 올해의 흐름이 될 텐데, 이럴 때 우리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싸게 사서 비싸게 매도하고 싸게 사서 비싸게 매도하면서 복리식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대응을 실천해야 되는 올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타점들을 잡기 위해서는 결국 누가 매수하는지 누가 매도를 시작했는지 매일같이 확인해야 되고 실시간으로 지켜봐야 됩니다. 주가를 끌어올려 놓고 고점부터 주가를 끌어올린 주체들이 매도를 하면은 조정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이 조정을 감당하지 않고 최고점에 가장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정확한 타점을 드릴 겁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 대응 도와드릴 테니까 이십육 년도 포스코DX 저와 같이 함께 대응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단에 잠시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이일공팔 팔칠공육으로 DX 알파벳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많은 포스코DX 주주님들과 함께하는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하나 전달 드릴 겁니다. 링크 타고 소통방 입장하셔서 저와 같이 그리고 많은 포스코DX 주주님들과 같이 대응을 통해 여러분들 저와 같이 올해 이 수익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통해서 복리식으로 챙겨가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가정과 본업으로 소통방 입장이 조금 어려우시다면 DX 뒤에다가 문자라고 두 글자만 추가적으로 남겨주시면은 포스코 디엑스에 대한 정보들 그리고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여러분들이 본업과 가정에 충실하시면서도 즉각적으로 대처하실 수 있도록 문자 정보, 문자 타점 모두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올 한 해 여러분들 저와 같이 기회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매일같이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도 한 가지 준비해놨으니까 여러분들 이번 선물 꼭 끝까지 확인하셔가지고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찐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선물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네 배 확대에 대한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다라는 사실 여러분들 모두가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왜 원전 발전 용량을 네 배로 확대했을까? 현재 전 세계에 붐을 일으킨 이 에이아이 산업을 사용하기 위해 데이터 센터가 증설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전력 공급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이 에스엠알 원전과 결국에 에이아이 산업을 사용하기 위한 이 데이터 센터, 열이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과 에이아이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이 필수 기술 열처리 냉각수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국내적으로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산업에 대해 미리 준비하고 있는 만큼 우리 또한 이번 종목 확실하게 잡아야 됩니다. 에이아이 시대 데이터 센터의 미래, 전력에 달렸다. 세미나 허브 데이터 센터 구축 전략 세미나, 석류 고밀도 전력과 냉각 혁신, 분산 인프라 필요성을 한 목소리로 내었다. 지투파워, 대기업과 컨소시엄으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서버 액침 냉각 사업 진출, 엘지전자 외부 데이터 센터 액체 냉각 솔루션 첫 공급, 삼성물산, 미국 액침 냉각 전문 기업 지알씨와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대기업들 또한 이 액침 냉각, 액체 냉각, 결국에 열 처리를 위한 냉각수 테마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냉각 관련 기술 기여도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비에이치아이, 우리기술, 우진기업보다 훨씬 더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이 회사. 그리고 여러분들 냉각 시스템 현재 너무나도 중요한 이유, 원전과 에이아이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 안전의 핵심 냉각 시스템, 후쿠시마 이후 냉각 기술 재조명되고 있고 현재 에스엠알 차세대 원자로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이 냉각 관련 기술 여러분들에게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총 삼천이백억의 회사입니다. 유통비율 사십 퍼센트의 품절주. 여러분들 품절주가 무엇입니까? 유통비율이 적은 종목을 품절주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이 품절주의 특징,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엄청나게 높이 올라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 유통비율이 적기 때문에 적은 매수세로도 빠르게 올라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섹터, 국내 냉각 테마 대장주입니다. 기술력을 가장 많이 갖춘 대장주인 만큼 여러분들에게 예상 수익률 천 퍼센트에서 이천 퍼센트 스윙 대응으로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차트를 보시면 지금 박스권에 갇혀있던 이 상황에서 거래량을 동반해서 매물대 상단을 돌파해 주었고 그 뒤에 상승과 하락, 다시 한번 상승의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의 경우 우리가 쌍바닥까지 확인했던 확실한 지지라인까지 확인이 되었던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미리 선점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기술, 한전기술, 많은 종목들, 원전주들에 대해서 선점을 하지 못해 배 아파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아직 주목을 안 받은 이 종목, 여러분들 아직 선점의 기회가 있는 만큼 꼭 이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일공팔 팔칠공육으로 히든, 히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준비한 선물 제가 곧바로 제공 드릴 테니 여러분들 이번 히든주 꼭 받아가셔서 저와 같이 수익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